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회당에 울린 비명소리. 우리는 주일마다 어디를 가죠? 네, 우리는 주일에 교회에 가죠. 유대인들은 안식일이 되면 마을에 있는 회당에 모였답니다. 회당에는 성경 두루마리를 넣는 상자가 있었어요. 예배 때는 사람들이 앉아서 성경을 읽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어요. 어느 안식일 날 예수님과 제자들은 가버나움에 있는 회당으로 향했어요. 이곳에서 예수님께 설교를 해달라고 부탁을 했거든요. 사람들은 가만히 귀 기울여 들었죠.
맙소사. 예수님 말씀은 하나님께서 직접 알려주시는 것만 같아.
그런데 갑자기 어디선가 날카로운 비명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모든 사람들이 놀라 뒤돌아봤어요. 뒤쪽에서 무섭게 생긴 사람이 비틀거리며 앞으로 나아오고 있었어요.
예수 당신! 대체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우리를 해치려는 거요? 나는 당신이 누군지 잘 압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분이 아닙니까? 이하호!
예수님은 이 사람의 몸과 마음에 사탄의 사악한 영이 들어가 있다는 것을 아셨어요. 사탄은 있는 힘을 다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왕과 싸우려고 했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명령하셨어요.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와라. 그를 편안하게 놓아줘라.
예수님은 어떠한 악보다도 강하셨어요. 귀신은 예수님께 복종해야만 했어요. 그 사람은 몸을 흔들면서 날카로운 비명소리를 내더니 곧 조용해졌어요. 사람들은 그 광경을 보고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이 예수라는 사람은 대체 누구지?
이분은 놀라운 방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설명하고 계셔. 다른 선생님들과는 다르신 분이야.
아유, 그러게요. 이 귀신들도 복종할 만큼 강한 능력을 가지신 것 같아요.